네, 저희는 한국 라엘리안 무브먼트이고요. 오늘 이곳에서 지구평화기원 우주인 버스킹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 표현하는 것, 느끼는 것은 지구상의 다른 모든 것에 모든 영향을 끼칩니다. 우리의 두뇌라는 강력한 송신기를 통해 평화와 사랑의 파동을 보내 이 행성을 더 평화롭게 만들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 세계 평화를 위해 하루에 단 1분, 1 minute, 1 minute meditation for peace. 우리 모두 세계 평화를 위해 하루에 단 1분 사랑과 평화의 파동을 함께 보냅시다, 여러분.
당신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사랑을 주세요. 당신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사랑을 주세요. 당신이 모르는 사람들에게 사랑을 주세요. 당신이 모르는 사람들에게 사랑을 주세요. 당신을 미워하는 사람들에게 사랑을 주세요. 당신을 미워하는 사람들에게 사랑을 주세요.